뭐?
아니.
조금만 먹어봐. 그래서 맛이 없으면 숟가락 건져버리고 나가고. 너도 마찬가지야. 이거 맛있어. 아니, 한 숟가락 먹어봐. 한 숟가락 먹고 마음에 안 들면 먹지 마. 아이씨, 나 혼자 이거 다 먹다 이거 배고파서 죽겠다. 응?
어우, 된장국에 밥. 저랑 엄마는 식사를 마쳤죠. 맛있게. 이따가 아빠가 비빔밥을 맛있게 비비면 당연히 저희가 먹을 줄 알고 아빠는 맛있게 비빌 거 아니에요. 그죠?
야, 비빔밥을 맛있게 만들어도 나 어차피 배불러서 못 먹어. 너 오기 전에 사과 반쪽에다가 계란 후라이 두 개에다가 청국장 가루 꿀에 타서 먹었어.
<laughs> 저는 삼겹살 구워 먹었습니다.
그래? 근데 지금 또 먹잖아.
<laughs>
진짜 못 먹지.
그때 제가 야식으로 비빔밥 비볐을 때 맛있게 드셨잖아요. 그때 끝나고 아빠 그러시더라고. 비빔밥은 내가 기가 막히게 비빈다.
아, 비빔밥은 뭐 저기 비비는 거니까 뭐 자신 있는 게 재료가 있어야지.
내가 육회 사왔어.
아, 그래? 양념장 같은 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그냥 고추장에다 비벼?
양념장도 내가 만들어놨어.
아, 그래?
아빠가 육회 비빔밥을 맛있게 비비면 엄마가 드실 것 같아요? 안 드실 것 같아요?
무조건 먹지. 내가 또 기가 막히게 비비거든. 안 먹을 수가 없어. 아, 이거 속이 저녁을 먹었는데도 좀 출출하네. 오늘 저 오래간만에 뭐 좀 야식 좀 먹어볼까?
야식은 무슨 야식이야. 벌써 배고파?
아니, 이상하게 오늘따라 그. 알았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뭐야 이거?
내가
왜 이래? 아니, 밥 먹게?
아이고, 좀 내가 뭐 준비한 게 있어가지고 비빔밥을 준비했는데 기대하고 있어.
와,
밥을 3개나 퍼왔어?
아, 같이 먹어야지.
와, 육회 기가 막히겠네.
내가 기가 막히게 비빌 테니까 잠깐만 기다려.
맛있겠다. 와,
아니, 이 밤에 무슨 밥을 3공기나 비벼.
아니, 내가 좀 다 비벼놓으면 다 들어와서들 여기 붙어 앉을 거 아니야.
육회 봐. 오우,
아, 나 색깔 좋네.
어우, 저 뜨끈뜨끈한 밥에 육회 바로 올리면 육회 익어버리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이,
와.
그만 넣어. 고기밥 되겠네. 아우, 맛있겠네.
비벼놓으면 다들 와서 먹을 거 아니야.
니네 아빠 진짜 비빌지 모른다. 어?
아니,
젓가락으로 승배야 살살살살 비벼야지 밥이 반질반질한 거잖아. 어?
아이고.
숟가락으로 누르면 밥이 맛이 없는 거야. 밥알이 살아있질 않는 거야.
아, 그래?
그럼 젓가락으로 살살살살살살 비벼야지.
아니, 아니야, 아니야. 맛있어 보이네. 어우.
그래 밥알이 살아있지.
어우, 맛있어.
밥알이 살아있게 하라고?
그럼 살살살살.
아니, 어차피 비벼놓으면 다 와서 먹으려고 그러면서 뭐 이렇게 원하는 게 많어.
아니 그래도 기왕이면 잘 비비면 좋잖아.
아, 냄새 기가 막히다. 뭐 침이 저절로 나오네. 마?
아, 근데 아까 밥을 먹어가지고 저녁을, 아.
밥을 또 얼마나 먹었다고 조금 먹었습니다.
맛있어?
잘못 넣은 것 같아.
나이 먹어서 그래 이제.
<laughs> 뭐 나이 먹어서 그래. 간이 맞아요? 짜 보여. 그치, 엄마 좀 짜 보이는데?
근데 밥 반질반질하니까 이게 맛있어는 보이네.
맛있다. 아이고. 이 무찌하고 이거 고구마 김치 여기다 넣으려고 그랬는데 깜빡 잊어버렸네.
아, 그 넣으면 맛 없는데, 그지?
이거?
무치 넣으면 맛 없어, 승배야, 그치?
그 육회 비빔밥에 무채 넣고 비벼 먹으면은 맛없지.
육회는 그냥 먹어야지. 그래. 별로지. 그냥 육회는 그 육회 맛에 그냥 고추장 넣고 그 참기름 넣고 먹는 그 맛인데.
응. 아, 이 고구마 김치도?
그럼 우린 그런 거 넣고 넣으면
아우, 김치를 넣고 비벼?
그래?
맛없지.
아우, 갑자기. 아, 입맛이 없네.
안 먹고 싶지. 입맛이 없다. 그치?
응?
안 먹어.
아니야.
저런 거 넣고 비비면 맛없어, 그치?
아유, 안 먹어.
먹고 싶지가 않아. 갑자기.
안 먹어야겠다.
응.
좀 그러네. 이걸 넣으니까 아까 처음 먹을 때는 그 맛이 아니네.
응. 그러니까 따로는 먹어도 여기다 넣고 비비면 안 되지.
아니, 한 숟가락 먹어봐. 한 숟가락 먹고 마음에 안 들면 먹지 마.
어, 그래?
그래, 다, 당신도 먹어봐.
아니,
조금만 먹어봐. 그래, 그 맛이 없으면 숟가락 건져버리고 나가고, 너도 마찬가지야. 이거 맛있어.
아니, 나는 안 먹어. 나 살 빼, 살쪄.
나도 안 먹어. 나도.
얼굴 엄청 부어. 고추장 넣고 비벼가지고.
살쪄. 아침에 배 볼록 나와 있다니까.
어.
아니, 왜 안 먹어? 밥을 좀 세 그릇이나 놓고만.
걔 뭐 이렇게 밥을 많이 퍼왔어.
참지 말고 와. 참다 먹으면 좀 낫냐? 빨리 와.
아니, 아빠 참는 게 아니고 생각이 없어 그래, 별로.
응.
안 먹고 싶다니까, 진짜로.
아유, 그럼 아빠가. 아유, 그럼 좀만 먹어볼게.
앉아. 이거 한 숟가락 먹으면 계속 먹게 돼 있어.
아이고.
응. 내 말 들어봐.
먹어봐, 그러면. 아유.
먹어봐, 진짜 맛있다.
어때?
어때? 맛있냐?
괜찮지? 어디가?
짜, 짜.
짜? 에이.
아, 안 먹어.
고추장 엄청 넣었구만.
그만 먹어야겠다.
에이.
아, 딱 맞는데 내 입에는.
아, 나는 안 먹을래.
딱 봐도 짜네.
잠깐 기다려. 응?
어디가?
밥 좀 더 갖고 가야 돼.
밥 더 비비게?
어.
아, 이거 누가 다 먹어?
아이고, 밥을 조금만 더 넣어볼게 그러면. 아니, 내일은 딱 맞는데 좀 조금 짜면은 조금
<laughs> 아, 여기 밑에 물 흘러놨어? <laughs> 물 다 쏟아.
아, 물 다 쏟았네. 그걸로 안 돼. 걸레 갖고 올게. 그거 하지 마, 그걸로. 왜 이렇게 물, 아이고.
아이고.
에이,
아이고. 참말로. 이거 안 먹어, 숟가락으로 비벼.
와.
밥이 더 많아졌네.
조금 넣었는데 간이 좀 아까보다는 맞을 거야.
한 입 먹어볼까, 그럼? 당신 성의를 봐서.
응. 얼른 와. 당신 한 입이 아니고 이거 한 번 먹으면 진짜 계속 먹는다니까?
응.
맛있어? 괜찮지? 기가 막히지? 응?
응, 저렇게 맛도 없게 비볐네. 아이고, 아이고. 응, 맛없어.
아니, 맛이 없는 게 아닌데. 나 한 번 더 먹어봐. 그래.
아니야, 나는 괜찮아. 좀 뭐 참기름 같은 게 조금 더 들어가거나 끝이야.
응, 더 들어가야 되고.
좀 뻑뻑해가지고.
아, 맛없어. 무슨 맛을 이렇게 맛있게 아빠는. 아유.
아빠가 드시는 것만 보면은 진짜 맛있어 보여서.
너무 맛있어 보여. 막 침이 꿀떡꿀떡 넘어가잖아.
그래서 내가 한 입 먹은 거거든.
근데 빠진 게 뭘까? 아, 저 기름을 좀 더 넣어볼까?
참기름도 더 넣어야 되고, 참기름 더 넣고 고추장 그만 넣어야 돼.
기름? 응?
참기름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또 쓴맛이 나.
느끼하고 느글거려.
어.
너무 많이 넣어도. 적당해야 돼.
아니, 많이 안 넣었다니까?
뭐든 적당해야지.
하도 숟가락으로 비벼대가지고 죽되겠다. 야. 빨리 와. 다 먹어봐. 기가 막히네. 아니, 똑바로 앉아.
왜?
참기름이 많이 들어가가지고.
응.
아니야, 아니야. 아, 나는 이제 다이어트 해야 돼, 아빠. 난 안 먹을래.
아니, 당신 진짜 안 먹어? 응?
나?
응, 아니, 먹어. 맛있어. 아이고. 응. 이거, 아, 그거 왜 그래? 맛있구만. 야, 너 진짜 안 먹을 거야, 이거?
네.
안 좀 먹어.
안 먹어요.
아이씨. 아이씨, 나 혼자 이거 다 먹다, 이거. 배고파서 죽겠다. 응? 아니, 좀, 들 먹을 줄 알고 좀 많이 비웠는데, 뭔 일이래?
아니요, 드세요.
야, 너는 이거, 너 안 먹으면 어떻게 하자 그러는 거야, 지금. 지가 하자 그래도
<laughs> 네.
나도 오늘 이거 당신이 밤에 비빌 줄 알았어.
당신 어떻게 알았어?
아무튼 아빠 혼자 오늘 맛있게 드시면 돼요.
아, 네가 하자 그래서 했으니까 좀 먹어봐. 아니, 참, 진짜 황당하네. 응?
<laughs> 아니, 이거 무채랑 이거 고구마 순김치는 왜 퍼오신 거예요?
아, 여기다 넣으려고 했는데, 좀 먹어.
<laughs> 아니, <laughs>
나 다 못 먹어. 당신도 와서 좀 먹어. 맛이 진짜 없는 거야, 이거?
진짜 맛있어.
그래, 왜 안 먹어?
진짜 맛있었어.
아빠, 나 한 입 먹고 깜짝 놀랐잖아.
왜?
너무 맛있었어.
너무 맛있어가지고.
너무 고소하고 너무 맛있었어.
아니, 근데 왜 안 먹어?
안 먹기로 했거든.
엄마랑?
<laughs>
아니, 그래도 밥을 저기 먹어야지. 세 개씩 비웠구만.
승배랑 처음부터 안 먹기로 했어.
안 먹으면 다 어떡하라고, 이걸. 빨리 와.
이렇게 해야 돼. 아니, 내가 뭐 먹을 것도 별로 없네. 아빠가 많이 드셨네.
진짜 많이 먹는다, 아빠. 육회비빔밥 워낙 좋아하잖아, 아빠가.
아, 왜 이렇게 맛있어?
야, 기가 막히지?
기가 막혀. 깜짝 놀랐어.
그거 봐. 내가 아까 뭐라 그랬어?
그 많은 고기가 적어 남았어, 진짜. 많이 먹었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